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건국전쟁 투 영화가 나왔죠. 어, 이거를 자유대학 학생들과 청년단체 연합 주최로 단체 관람이 진행됐습니다. 어제인데요. 아, 건국전쟁 투 이 영화를 자유대학과 청년단체 연합에서 단체 관람을 주최를 했는데요. 아, 김덕영 감독과 아, 김민수 국민의힘 최고위원, 이은택 법과 나 대표 등이 참석을 해서 자리를 빛냈습니다. 고 찰리 커크 추모의 시간도 가졌고요. 아, 대한민국이 진실에 다가가는 모멘텀이 되길 바란다라고 김덕영 감독이 밝혔습니다. 대한민국이 진실에 다가가는 모멘텀이 되길 바란다라고 김덕영 감독이 또 인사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십삼 일 토요일 오후 열두 시 삼십 분 잠실 월드타워 롯데시네마 칠 관에서 자유대학과 청년단체 연합, 민초결사대, 신핵단, 일시청, 총공단, 키링단, 피켓단 등이 주최하는 건국전쟁 투 프리덤 파이터 단체 관람이 진행이 됐습니다. 건국전쟁 투 프리덤 파이터, 자유의 투사들이라는 뜻이죠. 이날 행사는 유튜버인 라이 아빠가 후원하고 김덕영 감독, 김민수 국민의힘 최고위원과 이은택 법과 나 대표 등이 참석했다고 합니다. 영화가 시작되기 전 참가자들은 김민수 국민의힘 최고위원과 자유롭게 기념 촬영을 했고, 청년단체 연합은 객석을 돌아다니면서 악법 반대 취지를 간략히 설명하고 서명을 받기도 했습니다. 영화 시작 전 무대에 오른 김민수 국민의힘 최고위원은 청년들이 자랑스럽다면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는 이승만 대통령님의 유지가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이어져 오는 것이 자랑스럽다라고 했습니다. 또 김민수 최고위원은 백척간두의 위기 상황인 대한민국이 청년 여러분의 힘으로 버텨내고 있다고 하면서 대한민국의 흐트러진 역사를 바로 알아주시라. 대한민국의 두 거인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도 공부하여 여러분이 바로 아시는 만큼 대한민국이 바로 설 수 있도록 해달라라고 당부를 했습니다.
아, 이후에 백팔 분가량 건국전쟁 투 영화가 상영이 됐고 엔딩 크레딧이 올라가자 관객석에서는 박수가 터져 나왔다고 합니다. 이어서 유튜버 우하이의 각 세대의 애국활동을 중심으로 스토리를 짠 영상 시리즈가 또 차례로 상영됐다고 합니다. 영상이 모두 끝난 후 고 찰리 커크에 대한 추모 시간을 갖기도 했고요. 태극기와 조기 게양된 성조기가 입장하여 무대 양옆에 서고 청년단체연합의 대표를 맡고 있는 김희고 씨가 찰리 커크의 정신을 이어가고 남은 가족의 고통을 함께 지겠다며 추모 기도를 했습니다. 이후 이은택 법과나 대표가 인사말을 전했는데요. 이은택 대표는 부모님이 제주 출신이지만 일본에서 조총련에 의해 북한으로 건너가게 되었고 그 이후 본인이 북한에서 태어났다고 하면서 먼저 자유를 잃어버린 땅에서 살아본 자로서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이 자리에 왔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건국전쟁 투의 감독인 김덕영 감독이 감사 인사를 전했는데요. 김 감독은 영화를 본 분들이 충격과 감동이라고 반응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 영화가 충격과 감동을 주는 것은 우리가 그동안 거짓의 이데올로기의 장막에 갇혀 있었기 때문이다 라면서 이 영화가 거짓의 이데올로기를 걷어버리고 진실을 비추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진실의 힘이 세기에 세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진실에 다가가는 모멘텀이 되기를 바란다고 하면서 아직 아기와 같은 이 영화가 성장해서 대한민국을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응원해달라라고 말했습니다. 끝으로 젊은이들이 정의롭고 순수하다고 느꼈다면서 눈으로 진실을 직접 봤으니 직접 증거해달라고 부탁을 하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회를 맡은 자유대학 소속 심재홍 씨는 좌파들은 폭력을 유발하고 선동한다면서 영화에서도 전혀 관련 없는 분을 악마화했고 그 세력들이 현 시대에서는 윤석열 전 대통령을 악마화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어 오늘날의 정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역사적 정신적으로 무장하여 우리 모두가 그 옛날 학도병처럼 싸워야 한다라고 호소했습니다. 애국 키링단의 키링 추첨 이벤트 후에 영화와 관련 행사는 모두 종결이 됐습니다. 이후 주최 측은 잠시 일대를 도는 행진을 진행했습니다. 자, 건국전쟁 투 관람 있었는데요. 아, 집단 관람입니다. 여기에 김민수 국민의힘 최고위원, 그리고 영화를 만든 김덕영 감독, 그리고 이은택 탈북민이죠. 법과 나 대표 등이 참석해서 자리를 빛냈습니다. 찰리 커크의 추모 시간도 가졌고요. 그 다음에 김덕영 감독은 대한민국이 진실에 다가가는 모멘텀이 되길 바란다. 이 영화가 말이죠.
대한민국이 진실에 다가가는 모멘텀이 되기를 바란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아, 국민의힘 최고위원인 김민수 최고위원은 영화 상영 전 아, 참가자들과 일일이 사진을 찍고, 아, 또 그리고, 아, 또, 어, 같이 또 악수를 하고 눈을 맞추고 이렇게 했습니다. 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아, 영화 시작 전 무대에 올라가지고 청년들이 자랑스럽다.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는 이승만 대통령님의 유지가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이어져 오는 것이 자랑스럽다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아, 그러면서 백척간두의 위기상황인 대한민국이 청년 여러분의 힘으로 버텨내고 있다라고, 아, 청년들을, 에, 아, 고맙다는 뜻을 전한 뒤, 아, 대한민국의 흐트러진 역사를 바로 알아주시라. 대한민국의 두 거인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도 공부해서 여러분이 아시는 만큼 대한민국이 바로 설 수 있도록 해달라라는 특별한 당부를 잊지 않았습니다. 자, 요새 자유대 학생들 참 잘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잠실 쪽에서도 행진을 하고 있고요. 아, 물론 명동 쪽에서도 계속해서 또 집회를 하고 있고요. 아, 자유대 학생들은 반탄, 에, 상황에서, 아, 윤 대통령을 지키고자 나선 상황에서 말이죠. 아, 그렇게 또 각 대학마다 성명서를 발표하고 시국선언을 했었죠. 아, 그러다가 그 학생들이 모여가지고 하나의 단체를 만들었는데 그게 자유대학입니다. 그러니까 학생, 아, 지금 보수 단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근데 이걸 갖다가 지금, 아, 극우라고 또 몰이를 하면서 말이죠. 명동에서의 지금 집회를 못하게 막아버리고 있죠. 아, 지금 자유대학에 대한 탄압도 막 들어오고 있는데요. 어쨌든 자유대학과 그리고 또 아, 우리 우파 시민단체가 모여가지고서 집단 관람을 했는데 의미 있는 행사였고요. 아, 그리고 또 집단 관람 후에는 다시 또 행진을 하고, 아, 이런 것을 했습니다. 여기 김민수 아, 최고위원 또 참석했는데요. 아주 덕담 좋고, 아, 인사말이 아주, 아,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김민수 최고위원이 이렇게, 아, 자기의 어떤 영역을 넓히면서 그야말로, 아, 대한민국의 지도자로 성장해 가는 것 같아서, 아, 또 어, 흡족한 마음도 듭니다. 여러분들은 건국전쟁 투, 어, 이제 개봉했으니까요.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건국전쟁 원이 있었고 그 투입니다. 그래서 프리덤 파이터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데 결국 자유를 얻기 위한 어떤, 에, 그런, 아, 투쟁 또는 자유를 얻기 위한, 아, 투사들의 모습 이런 것들을 그리고 있는 거죠. 아, 당연히 뭐 이승만 대통령 어떻게 해서 건국을 했는지, 아, 그 이후에 또 박정희 대통령의, 아, 또 어떤 이것도 제이의 건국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나라를 세운 것은 이승만 대통령이라면 나라를 바로 세운 것은 바로 박정희 대통령이죠. 아, 그런 어떤 건국의 두 아버지에 대한 얘기입니다. 여러분께서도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고요. 아, 강신업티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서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응원의 의미로 이백이십이 번, 이 번 이겨라 이겨라 할 수 있고요. 아, 좋아요와 구독도 여러분께서 주시면 감사히 받겠습니다. 강신업티비입니다.